어, 올해 처음 뵙게 되겠습니다. 어, 작년에 십이월 십칠일에 강연을 했죠. 어, 그러다가 어, 일월은 쉬고 이제 이월 달에 뵙게 되는데, 어, 일단 이 새해 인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부, 부디 새해 다사다난한 해가 예상이 되는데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렇게 항상 이 자리를 채워주시고 오늘은 또 뒤에 서 계신 분도 어, 계시는데, 어, 이 앞에 이 양탄자가 깔려 있으니까 이 앞에 와서 앉으셔도 됩니다. 어, 오늘 이야기가 조금, 어, 요새 시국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할 이야기도 많고 좀 길어지기도 할 것 같습니다만은, 먼저 오늘, 어, 제가 여기 오니까 아주 반가운 손님 두 분을 여기서 만나게 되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분인데, 어, 제가 오, 온 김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, 어, 부산 <clears throat> 총선에서 출마하실 분들입니다. 이 선거법상 제가 누구를 지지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는 없고, 또 소개받으신 분들이 마이크를 잡고 연설은 할 수가 없지만은 그분이 어떤 분인가는 소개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<laughs> 선관위의 유권 해석이 있으니까, 어, 제가 우선, 어, 김성호, 어, 전 국정원장, 전 법무장관, 전, 어, 국가청년위원회 위원장, 그리고 유명한, 어, 검사였습니다. 우리 부산에서, 어, 브니엘 고등학교를 나오시고 고려대 법대를 졸업하신 우리 김성호 전 장관께서 연제구에 에, 출마하기 위해서 지금, 어, 새누리당에 공천을 신청한 상태입니다. 우리 김성호 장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우리 조영환 씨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조영환 씨는 이 모임에서 몇 분 강연을 한 적도 있고, 어, 작년, 어, 부산 저축은행 사건이 이게 본질이 예, 광주일고 출신들이 마피아처럼 작당을 해가지고 부산 사람을 등쳐먹은 천하의 이 사기 사건인데, 거기에 대해서 부산의 언론 정치인들이 예, 침묵하는데 분노해가지고 이 부산까지 내려와서 그 피해자들하고 같이 투쟁을 한 적도 있고, 어, 서울에서 이 아스팔트에서 거리에서 애국투쟁을 하신 분이 예, 바로 문성근 후보가 나오는 그 사상에 출마하기 위해서 예비 후보로 등록을 했습니다. 우리 조영환 씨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